기존 인테리어는 그대로 두고 바닥재만 교환을 하고 싶을 때 덧방 시공을 고민하신 분들 많으시죠? 썩었거나 곰팡이가 피었거나 찍힘도 있었고 상태가 온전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네.
열전도율 문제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겠다. 반갑습니다. 안상균의 보이는 라디오의 마루박사 안상균입니다. 저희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마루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신 분과 전화로 연결해서 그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덧방 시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덧방 시공이 뭐냐면 철거 없이 바로 그 위에 덧붙여 까는 그런 방식을 이야기하는데요. 바닥재 시공만 별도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 덧방 시공을 많이 문의하십니다. 그래서 덧방 시공에 대한 다양한 장점과 또 단점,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과 오늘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서는 안상균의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아주 밝으신 여성분이신데요. 우선 자기소개 좀 잠깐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아, 네. 저는 문정동에 살고 있는 30대 주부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분 이제 서울에 계시는 분이시군요.
<laughs> 네.
그리고 어떤 문제점, 그러니까 이 덧방 시공에 대한 궁금증 말씀하셨는데 어떤 질문이실까요?
아, 네. 제가 지금 33평형 좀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거실 마루가 너무 찍힘이 많고, 좀 약간 색이 변색됐다고 해야 되나?
네. 찍힘이 많고. 네. 예, 예.
지저분한 게 많아서 마루를 교체하고 싶거든요.
아, 네.
근데 저희 집에 조그만 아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마루를 철거하면 비용도 부담되지만 그 철거 소음 때문에 좀 주변 이웃들 민원도 좀 걱정되고 철거하면 또 먼지도 되게 많다고 들어가지고 예, 철거 말고 덧방이 좀 어떨까 싶어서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덧방 시공을 주변의 민원도 걱정이 되고 또 비용도 어느 정도 또 들어가게 되니까 그냥 기존에 깔려 있는 마루 위에 또 다시 마루를 덧붙여서 시공을 하는 것도 지금 고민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네네, 맞아요. 근데 지금 저희 집이 강마루가 깔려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제가 그 구정마루 중에 그 원목마루 헤리티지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네.
네, 강마루 위에다가 그 아무 종류 상관없이 원목마루를 덧방해도 되는 건지 그게 일단 먼저 궁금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건 기존에 깔려 있는 건 강마루였는데 그 위에 저희 원목마루를 두꺼운 두께의 원목마루를 덧붙여서 시공하는 것이 문제가 없겠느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네.
일단은 큰 문제는 없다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근데 그 전에 조건이 좀 있습니다. 기존에 깔려있는, 지금 시공되어 있는 강마루의 이제 두께가 보통 한 7.5mm 정도가 될 거란 말이죠.
네, 저희 집이 좀 폭이 좁아요, 강마루가.
아, 그냥 그 폭 자체가 좁은 거지 이 두께 자체는 한 7.5mm 정도로 뭐 얇게 아마 깔려 있을 겁니다.
네. 아, 네.
그런데 지금 저희 시공하시려고 하는 자재의 두께를 보면요, 이 헤리티지라고 부르는 이 원목의 두께는 10.5mm란 말이죠.
네네. 네.
그래서 두 개가 합쳐지게 되면 약 한 18mm, 뭐 본드의 두께까지 하면 한 18.5mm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지고요.
아, 네.
그 정도가 됐을 때 보통 염려를 많이 하시는 것들이 열 전도나 또는 방이 내가 원하는 온도까지 올라오지 못할 거라는 어떤, 그러니까 방이 좀 추울 거라는 예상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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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정확하게 칼로 물을 자르듯이 딱 구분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희는 한 총 두께가 20mm 이내라고 하면은 원하는 온도까지 도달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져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강마루 위에 원목마루 10.5mm, 그러니까 10.5T, 그래서 총 두께가 20mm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시공을 하셔도 그 열전도율 문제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네. 네.
그 전에 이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강마루의 상태가 온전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예, 지금 아까 방금 말씀하셨을 때 뭐 찍힘도 있었고 색깔의 변색도 있다고 하셨는데, 아마 이 변색된 부분이 밑에 바닥에 습기로 인해서 썩었거나 곰팡이가 피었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되어져 있는 상황에서 위에다가 덧붙이게 되면요, 그 상황이 다시 이 덧붙인 위 상황으로 또 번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염려가 좀 되거든요.
네. 네. 네네. 아, 네. 아,
그래서 지금 변색된 부분이 단순 오염이라든가 어떤 그냥 자연스러운 색, 그 햇빛에 의한 퇴색이라고 한다면 문제가 없는데, 습기 아니면 또는 바닥에서 누수에 의한 변색이라고 하면 아마 철거를 진행하시는 게 오래 사용하시기에는 더 유리할 것 같고요.
네. 아, 근데 혹시 덧방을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있는지가 궁금해요.
네.
보통 다 철거하시고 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보통 철거를 하시는 분들은, 전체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철거를 먼저 권장을 하게 돼요.
네.
그러니까 이 덧방을 하시는 분과 그냥 전체 철거를 하시는 분들의 상황이 틀린 건데요.
어, 네. 네.
전체 철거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바닥재에 딸려 있는 걸레받이라든가 벽지가 손상되는 게 염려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철거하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아,
하지만 이제 아주 전체 리모델링이 아닌 그냥 바닥재만 단순하게 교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벽지는 그대로 손상 없이 진행을 하시거나 또는 걸레바지를 그대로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덧방 쪽으로 많이 하시게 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빈도가 뭐 아주 잦은 시공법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한 10건에 한 건 정도는 덧방 시공을 하고 있는 정도로 저희가 집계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한 10% 비율이네요.
네, 그래서 그 10%가 지금 말씀드렸던 상황별로다가 아, 여기는 전체 시공을 했을 때가 조금 손해가 많겠다, 또는 기존 인테리어가 또 손상이 가겠다라고 판단될 경우에 이제 덧방을 진행하게 되고요.
네. 근데 덧방도 어쨌든 가구랑 짐은 모두 다 딱 빼야 되는 거죠?
그렇죠. TV장이라든가 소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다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동을 시켜 놓고 예를 들어 싱크대라든가 붙박이장 이런 것들은 이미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것들은 저희가 딱 그 선에 맞게끔, 그 규격에 맞게끔 덧방 시공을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아, 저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덧방할 때도 헤링본 같은 패턴 시공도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전혀 문제 없어요. 시공 방법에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헤링본이나 쉐브론, 뭐 일자 시공 문제없이 다 덧방 시공 다 가능합니다.
네. 아, 그러면 근데 저희 집이 33평이잖아요.
네.
이게 철거 안 하고 덧방을 한다고 하면 대략 어느 정도 가격을 세이브할 수 있는지 그게 또 궁금해요.
네. 아주 중요하고 민감한 질문이신 것 같아요. 일단 크게 두 가지.
네,
하나는 일정일 하루 정도 좁힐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철거에 소요되는 하루를 줄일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하나 있을 거고요.
네,
뭐 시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경우라면 이제 비용적인 부분.
네, 네.
보통 평균 그냥 강마루, 합판마루, 일단 많이들 설치해서 살고 있는 이런 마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철거 비용이 평당 보통 한 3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33평 정도라고 하신다고 하면 한 60만 원 정도의 철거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고객님이 지금 원목 마루를 기존 강마루 위에 설치를 하실 걸 계획하고 계시는데, 원목마루 자체가 고가의 마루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고가의 마루를 1, 2년이 아니라 뭐 우리 뭐 5년, 10년, 길게는 뭐 평생 쓸 생각 하시면서 시공을 계획하실 텐데요.
네, 네,
이 60만 원을 세이브하면서 덧방식으로 하는 거, 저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철거를 하고 시공을 하시는 게 그래도 긴 시간 사용하실 때 크게 오히려 더 유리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고요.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소음 관련 또는 민원 관련해 굉장히 민감한 어떤 그런 주거 공간이시라면 덧방을 하셔도 뭐 차선책으로 크게 나쁘진 않다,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덧방을 하면 그러면 유지기간이 많이 짧아지나요?
아, 또 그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요. 혹시 덧방을 하게 되면 뭐 수명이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기능적으로 조금 더 감쇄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루라고 하는 거는 결국 나무 소재이기 때문에 습기와 열 그리고 채광의 영향을 좀 받게 되는데요.
네.
이미 바닥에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그 위에 올렸기 때문에 습도와 열과 채광에 전혀 변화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기존 그냥 철거를 하고 시공할 때와 덧방하고 시공할 때가 뭐 그 상황 자체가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아, 네. 오늘 많은 도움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많은 도움 됐으니 정말 저도 뿌듯한데요. 좋은 선택하셔서 아주 멋진 마루 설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문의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만나뵌 분은요, 목소리가 아주 밝으셔서 기분이 좋았던 통화였던 것 같습니다. 덧방 시공을 고민하신 분들 많으시죠? 아무래도 기존 인테리어는 그대로 두고 바닥재만 교환을 하고 싶을 때 과연 철거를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덧방 시공이 그 적절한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올수리를 한다, 전체적으로 바닥부터 벽지, 몰딩까지 다 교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비용이 좀 들더라도 철거를 하고 시공하는 게 오래 사용하실 때 입장에서 뭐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요. 게다가 덧방을 시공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원하는 목표 온도는 도달은 하겠지만 한 1, 2분 정도라도 좀 시간차가 좀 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철거 시공이 우선시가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여의치 않을 때 덧방 시공을 해도 그래도 큰 문제는 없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가겠습니다. 역시 마루는 구정마루.